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충격적인 속보 소식들인데요. 우선 현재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가장 논란의 중심의 주제인 출시 인승 관련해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행에도 존재하던 팔 인승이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에서는 사라진다고 하는데요. 어, 하이브리드에서만 구 인승이 출시되지 않는다라는 충격적인 소식에 이어 또 한 번 쇼킹한 소식이네요. 사실상 현행 팰리세이드에서 칠 인승과 팔 인승은 항상 비교 대상으로 거론되며 장단점이 비교가 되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칠 인승은 둘둘삼 배열로 이 열 독립 시트가 제공되어 이 열 탑승자로 하여금 넓고 편안한 공간을 제공하였고, 이 열 시트 사이에 통로가 있다 보니 이 열 시트를 접지 않아도 삼 열로의 접근이 용이한 장점이 있었습니다. 팔 인승은 이 열의 독립 시트 대신 벤치 시트를 적용하여 둘 삼 삼 삼 배열로 칠 인승보다 더 많은 인원의 탑승이 가능했고, 이 삼 열 시트를 평탄화하여 차박 시 유리한 장점이 있었죠. 또한 팔 인승은 삼 열 시트를 접고 트렁크 공간 활용을 넓게 하려는 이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지였습니다. 그래서 사 인 가족이면서 삼 열을 자주 사용하는 이라면 칠 인승을, 오 인 이상의 대가족이면서 삼 열을 접고 트렁크 활용이 잦은 이라면 팔 인승이 더 나은 선택지로 분류가 되었었죠. 하지만 이젠 팰리세이드에서 팔 인승을 볼 수 없게 되었다라는 소식에 적지 않은 충격이 전해지는데요. 하이브리드 구 인승 미출시에 이은 두 번째 충격적인 소식이네요. 다시 정리하자면 팰리세이드 현행 모델에서 엘엑스 투에서는 칠 인승과 팔 인승이 존재하였고, 앞으로 나올 엘엑스 쓰리 모델에서는 육 인승, 칠 인승, 구 인승으로만 나오게 됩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하이브리드만 구 인승 생산계획 스케줄이 나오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하이브리드 구 인승 출시된다라는 소식도 있는데 어떻게 된 것인가요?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의 근원은 현재 카 마스터들의 전산에 가솔린이나 하이브리드 모든 차량에서 육, 구 인승 차량이 다 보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생산계획 스케줄에는 가솔린에는 육 인승이 존재하지 않고 하이브리드에는 구 인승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참고로 카 마스터분들의 인승 관련 전산은 수시로 바뀌고 있다고도 하네요. 이 소식에 이어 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그건 바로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에 최초로 적용되는 인승 구조 중 하나인 하이브리드 최초 육 인승 모델의 시트 배열 구조인데요. 육 인승이니 당연히 둘둘둘 배열일 것으로 예상이 되었었지만 전혀 예상치 못한 삼삼영 배열로 나온다고 합니다.
어, 이건 또 뭐지 하실 건데요. 다시 말해 삼 열이 없고 우리가 아는 오 인승 구조라고 보면 되겠네요. 다만 현재 구 인승의 시트 구조를 만들기 위해 일 열에 세 개 시트를 배치해 그대로 가져오면서 무늬만 육 인승 형태를 지니는 듯 합니다. 어, 육 인승이라고 해서 뭔가 럭셔리하면서도 넉넉한 시트 배열 구조를 예상했는데 보기 좋게 빗나갔네요. 이 소식에 누리꾼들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인승 구조는 칠 인승이 될 것 같다. 도대체 육 인승을 삼 삼 영 배열로 만든 이의 머릿속이 궁금하다. 삼 삼 영 배열이면 짐차 느낌이 날 것 같다. 육 인승 둘둘둘 배열을 기대했는데 그냥 칠 인승 가야겠다라는 부정적 의견들과 팔 인승이 없어지니 트렁크 공간 활용이 높은 이들에게는 대안이 될 수 있겠다. 그리고 현대차가 최상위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에서 삼 열을 없앤다라는 것은 그냥 없애는 것이 아니라 차박이나 캠핑을 위한 뭔가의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 같다라는 긍정적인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구독자님들은 하이브리드 육 인승의 삼 삼 영 시트 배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끝으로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반가운 속보 소식인데요. 국내 제조사 최초 적용되는 사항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바로 버클 조명이 적용될 것이라고 하네요. 이는 안전벨트에 버클에 조명이 들어오는 것으로 감각적인 실내 인테리어도 제공하겠지만 실용적인 부분에서는 야간에 탑승객의 안전벨트 착용 시 상당히 유용하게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이 열 틸팅 시트의 슬라이딩 방식에 변화가 예고된다고 하는데요. 틸팅 시트는 삼 열로 탑승객이 이동하기 편하게 하기 위한 구조로 현행까지는 이 열 시트가 앞뒤로만 움직이는 시스템이었습니다. 하지만 팰리세이드 엘엑스 쓰리 모델에서는 현대차 최초 앞뒤로 움직임 플러스 시트가 세워지면서 더 넓은 공간을 만들어주는 시스템으로 바뀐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확실히 삼 열로의 이동이 더욱더 수월해질 수밖에 없겠네요. 오늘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상당히 놀라운 속보 소식들을 전달해드렸는데요. 출시 전까지 또 다른 속보 소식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